아이고. 아, 야, 이게 이렇게 맛있을 거야? <laughs> 죽인다. 벽운계곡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수락산역 일 번 출구에서 한 삼백여 미터 정도 오시면 여기 앞에 이제 수락산 벽운계곡이라고 보이시죠? 예. 그래서 이제 우측으로 이렇게 올라가십니다. 벽운마을 수락산. 네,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이 도로 좌측에 예, 뭐 간식거리, 뭐 김밥, 뭐 오뎅 이런 거 하는데 있습니다. 벽운동천 약수터 지나고 있습니다. 물이 나오네요, 그래도. 안녕하세요, 하이수달입니다. 오늘은 삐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예, 지금 주말을 맞이해서 수락산에 왔습니다. 일 번 출구로 나와서 벽운계곡 쪽으로 지금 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오늘은 혼산이 아닙니다. 친구랑 <laughs> 얼마 전부터 이렇게 같이 가기로 해가지고, 네, 오늘 지금 같이 만났는데 친구가 친구를 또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오늘 가장 세상에서 <laughs> 안전한 산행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두 분이 투캅스거든요. <laughs> 그래서 세상 가장 안전한 산행을 오늘 하게 됐습니다. 신변 안전상 그 두 분의 얼굴은 최대한 공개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눈이 꽤 많이 왔거든요, 서울에. 그래서 오늘 수락산이 아주 멋지게 변했을 것 같습니다. 자, 같이 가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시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와, 지금 이 입구부터 그냥 아주 설경입니다, 설경. 아, 여기서 지금 환복을 했고요. 수락 벽운 계곡길로 이제 갑니다. 여기서 아이젠도 많이 착용을 하시는데 저희는 일단은 그냥 가보기로 했습니다. 수락산 정상이 이 점 오 킬로미터, 이제 가다가 새광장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어느 쪽으로 진로를 정할지, 예, 일단 가보겠습니다. 새광장까지.
와, 눈이 진짜 많이 오긴 했습니다. 오휴. 벽운 클럽 지나고 있습니다. 네, 배드민턴. 여기까지 출발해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거리는 대략 이 킬로미터 정도? 예. 어, 은근 많이 왔네요. 어. 어. 아, 올라올수록 이 설경이 더 짙어지고 쌓인 눈도 많습니다. 아, 물개바위. 저거, 저거, 저거 물개바위. 그냥 밑에서 봐. 그냥. 저거, 저거, 저거. 바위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지? 어, 저게 물개바위야. 아, 이 바위에 지금 눈 덮인 거 보세요. 아, 진짜. 어. 새광장 도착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대략 한 사십오 분 정도, 네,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서 수락산 정상은 일 점 삼 킬로미터. 새광장에서 예, 커피 한 잔 먹고 오미자 한 잔 먹고 <laughs> 자, 이제 이쪽으로 갑니다. 깔딱 쪽으로 일 점 삼 킬로미터. 저희 올라온 반대편으로 도솔봉으로 해서 갈 수도 있는데요. 아, 도솔봉은 저도 초행길이라 예, 길이 어떨지도 몰라서 일단 그래도 좀 익숙한 쪽으로 가려고 지금 깔딱고개 쪽으로 행선지를 정했습니다. 새광장 지나면서부터는 야금야금 아이고 올렸다가 또 확 올렸다가 그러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 이게 서울의 수락산이라고 이게 지금 믿기지가 않습니다. 아, 이 길은 어디 강원도 오지를 걷는 느낌입니다. 야, 새광장에서 삼백 미터 맞습니다.
좀 전에 그 정상 일 킬로미터 이정표 지나서, 예, 깔딱으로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아유, 와, 저도 생각해보니까 이 깔딱은 <laughs> 올라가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내려오는 것만 몇 번 내려오고, 아, 저 반대편에서 오는 깔딱하고 뭐 별반 차이 없는데요? <laughs> 야, 야, 아, 야, 직각이네, 직각. 와, 야, 깔딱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쪽으로 가면 이제 정상 방향이고요. 좌측으로 이제 매월정 삼백 미터. 아, 여기가 칠백 미터가 꼭 칠 킬로미터 같은 정상 가는 길이죠. 아, 또 어떤 모습이 펼쳐져 있을지, 아, 기대됩니다. 이렇게 난간이 있으니까요. 난간을 잘 잡고 올라가세요. 아이젠도 잘 착용하시고. 오이고, 야, 저 뒤에 도봉산, 아, 사패산도 보이고요. 아이고, 저 뒤에 불곡산도. 아이고, 아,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심이 보이잖아요. 예. 여기를 이렇게 밟으시면 좀 낫습니다. 아, 와, 그림이네, 그림. 야, 와, 와, 아유, 아, 야, 미세먼지 장난 아닌데 지금 마스크도 안 쓰고 지금. <laughs> 야, 지금. 야, 이게요, 겨울 아니면 이런 느낌을 못 느끼거든요. 와, 진짜 끝내줍니다. 아, 저 앞에 외계인 바위도 그렇고. 아, 참, 대박인데. 여기 어디가 기차바위 같은데요? 아, 아, 아. 엄지바위입니다. 아, 아, 요렇게 올라온 거고요. 아이고, 저 밑에 엄지바위도 보이고. 아, 진짜. 아, 저기 도솔봉. 아, 맞는 것 같아요. 아, 아, 저기 정상입니다. 아, 배낭바위. 아, 이거. 이쪽에서 이렇게 왔고요. 오다 보면 이제 우측에 여기 이제 철모바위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산장 영업합니다. 자, 여기 철모바위죠. 수락산 정상 이백이십 미터. 아, 일단은 정상을 먼저 갔다가, 아, 너랑 여기를 다 오고 참 오래 걸렸다. 근데 오기까지. <laughs> 어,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지하철역에서 거의 사 킬로미터 정도. 아, 아, 정상에서 백육십 미터 내려오시면 여기 이제 이정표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 방향으로 가시면 이제 철모바위, 뭐 여기로 가도 나오긴 하는데, 예, 도솔봉도 일 점 삼 킬로미터. 근데 이 방향으로 갑니다. 도솔봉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여기 산장, <laughs> 산장인지 뭐 식당인지. 자, 여기서 일단 시간을 보냅니다. 아이고, 아, 메뉴입니다. 오이구, 눈 떨어지는 거네. 안녕하세요. 아, 야, 이게 이렇게 맛있을 거야? 야,
의자가
체력이 좋아갖고.
일어날 때 됐어?
와,
아니, 진짜 너, 넘어질 수 있겠다. 맛있어?
음. 아, 진짜 엄청 바삭해.
몸 풀으려고.
와,
네, 맛있네. 공기 화력 좋은데 지금?
아, 봉주루. 예, 여기 산장 이름이 봉주루 카페. 어우, 라면도 맛있고요. 김치전 완전 바삭하고요. 막걸리 엄청 시원하고 맛있고요. 아, 끝내줍니다. 꼭 뭐 시간 되시면 한번 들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봉주루 카페에서 조금만 오시면 이렇게, 네, 여기 진행 방향 좌측에, 하, 진짜 그림 아닙니까 이거? 와, 와, 여긴 또 어디야? 와, 이야, 엄청납니다. 오, 도솔봉 가는 구간도 이렇게 지금 눈이 많아서, 예, 조심조심 이렇게 가셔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아, 아, 옆으로 또 도봉산 저기 아기 코끼리 바위 보인대. 코끼리 바위. 어, 어디 있어? 어, 저기. 어, 어, 저 위에, 제일 위에 있는 거. 코끼리 바위. <laughs> 어, 저쪽에서 이렇게 온 거고요.
코끼리가 생겼다.
이렇게 내려와서 데크로 지금 올라와서, 네, 지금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이 바위 뒤에 여기 위에 코끼리, 그리고 여기 이제 종바위. 아, 자, 뒤로. 아이고. 아,
여기서 일로 찍어야 돼. 이쪽에서. 여기서 거기서 일로 찍어야 돼.
아,
코끼리 나오게.
아, 아직도 뿌옇고 북한산 쪽은 분위기가 묘합니다. 아,
이쪽에서 이쪽에서 절로 찍어줘야.
종바위요? 야, 어떻게 저렇게 딱 걸쳐 있냐? 와, 진짜. 아, 와, 야, 와, 아이고. 저게 도솔봉 맞지? 어.
이런데 지금 여기가 <laughs> 다 당기지도 않아. 와, 엄청납니다. 여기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와, 와, 완전 돌덩이 사이에 그냥 소나무가 쫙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이제 난간길로 가는데, 와, 여기도 이쪽 바위를 임의적으로 파낸 것 같아요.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아, 도솔봉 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된답니다. 오. 그리고 이 옆으로 이렇게 조망터가 또 있습니다. 아, 여기서 식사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멋지네. 네, 줄 잡고 뒤로 해서 이렇게 오시면 조금 편합니다. 오, 이쪽은 소나무 군락지 같아요. 와, 여름에 오면 좋겠는데요? 엄청 그늘져 가지고. 아, 오, 야, 멋있습니다. 아, 여기도 눈 없을 때는 이렇게 올라가서 조망을 감상을 하고 내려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도솔봉. 인사 좀 해주세요. <laughs> 말씀해 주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하이수달.
구독 안 하고 보고 계시다고, 예, 집에 가시면 구독해 주신답니다.
다음에 또 만나시겠네요.
<laughs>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요. 여기 이제 삼거리거든요. 안부 삼거리라고 합니다. 안부 삼거리. 여기서 도솔봉까지는 이제 이백칠십 미터, 그리고 이제 덕룡고개도 대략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가는데, 저희는 새광장으로 수락골 구백 미터 내려갑니다. 이쪽으로. 도솔봉은 패스하고. 네. 방금 안부 삼거리에서는 초반에 이렇게 데크 계단으로 내립니다. 아, 아, 와, 바위 어마어마합니다. 와, 어, 와, 이게 지금 이렇게 꺾인 것 같아요. 와, 대박. 어. 와, 새광장 지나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새광장에서 수락산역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아침에 올 때만 해도 눈이 엄청 있었는데 내려갈 때 보니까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 아이젠도 발 사이즈에 맞게끔 잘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친구를 빌려줬는데 친구가 발이 좀 커가지고 <laughs> 끊어졌어요, 가다가. <laughs> 그러니까 아이젠 또 예, 사이즈에 맞게 제대로 구매를 하십시오. 이렇게 내려가고 있고요. 어, 내려가다 보니까 여기 갑자기 귀인봉을 통해서 수락산 정상을 또 갈 수 있나 봅니다. 삼 점 구 킬로미터. 오, 새로운 코스네요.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가보겠습니다. 이 약수를 보면 또 그냥 지나치면 안 되죠. <laughs> 아, 아, 여기 이제 조금만 가면 큰 도로가 나오고요. 이제 수락산역이 나옵니다. 아이고, 오늘 간만에 또 수락산 겨울 설경을 잘 보고 왔습니다. 뭐 눈꽃이나 상고대는 좀 기대하기 힘들었는데, 아, 그래도 이 주변으로 이렇게 쌓인 눈을 보면서 아, 너무 흡족한 그런 산행이었습니다. <laughs> 그 새광장까지는 크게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새광장에서 깔딱고개나 도솔봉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깔딱고개가 시작이 되니까, 어휴, 거기는 이제 페이스 조절 하셔야 됩니다. 아, 진짜 힘듭니다. 와, 그렇게 긴 구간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엄청 힘듭니다. 예. 그래서 거기는 좀 조심을 하시고, 깔딱고개 정상에서 그 수락산 정상까지는 또 칠백 미터 그 구간도 엄청납니다. 특히나 겨울에는 위험하니까, 예, 아이젠이나 장갑이나 이런 장비들 꼭 챙겨서, 예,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안전산행이 이겁니다. 예.